안녕하세요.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. 흔들지 마라. 오늘은 음, 박스가 좀 부풀었죠. 이번에도 조금 불안하긴 한데, 그 제가 저번에 샀다가 책이 구겨져서 밤, 어, 교환한 책이 있어요. 콘솔 워즈라는 책인데 어, 교환해서 왔어요 지금. 근데 과연 어떤 상태로 왔을지 기대가 되네요 정말. 이번에도 짜증나게 오면 나 진짜 짜증낼 거야. 어. 여전히 박스는 그런 박스를 그대로 썼네요. 딱 크게 맞는 박스를 좀 큰 거에다 이쁘게 좀 보내랄까. 어, 그나마, 어, 그나마 구겨진 데 없이 잘 왔어요. 오, 다행이다. 저번 거 좀 심했잖아요. 그죠? 내가 아무리 책의 상태를 크게 신경 안 쓰는 그런, 어, 무신경한 사람이라도 그건 좀 심했었어요. 콘솔 워즈입니다. 가격은 이만 팔천 원. 하, 제가 산 책 중에 아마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비싼 책일 것 같아요. 주 내용은 그겁니다. 그 세가가 미국 시장, 그 북아메리카 시장을 어 뭐라고 해야 되나, 도전하면서 소닉을 만들어내고 그 소닉으로 인해서 어떻게 이제 그 해 나가느냐 그 얘긴데요. 여기 보시면은 어 제네시스, 제네시스 그리고 뭐 소닉 대 마리오, 그 뭐 다음판, 내전, 토끼와 거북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근데 종이가 뭐 갱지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종이가 좀 비싼 종이가 아니야. 이게 어 페이지 수가 많아서 그런지 가격에 비해서 종이가 굉장히 질이 안 좋네요. 보기가 참 힘들 것 같아요. 어, 이 콘솔 전쟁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가요, 다들? 옛날에 그 아타리 쇼크부터 이어지는 이제 그 콘솔 얘기가 굉장히 재밌어요. 아타리 쇼크라는 게 어, 저품질의 게임을 많이 양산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, 환희를 느꼈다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그 이제 게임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저품질 되게 안 좋다라는 게 인식이 퍼져 있던 그런 때죠. 아타리라는 게 그 게임 그 허가를 너무 잘 내주다 보니까 뭐 말도 안 되는 게임들이 많이 나왔어요. 특히 가장 유명한 게 이티란 게임이죠. 그거, 그거에 대한 거 좀 인터넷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그래서 그 게임 시장이 완전히 죽었다가 일본의 닌텐도가 패밀리라는 게임기로, 어, 미국에는 아마 닌텐도 컴퓨터 뭐 시스템인가 하여튼 엔이에스 그런 걸로 이제 그 나오면서 그 심사를 좀 강화해갖고 고퀄리티의 게임만 내게 됐죠. 그러다 보니까 게임 시장이 활발해지고 닌텐도가 시장을 거의 장악하다시피 해요. 그 패밀리 게임기로. 그 시장에 어, 세가가 도전장을 던졌죠. 처음에는 그 마크 쓰리, 마크 시스템이었나? 그리고 마크 쓰리 그렇게 이제 도전장을 던지다가 이제 나중에 제대로 터트린 게 제네시스라는 게임기예요. 제네시스가 십육 비트 게임기거든요. 패밀리는 팔 비트 게임기예요. 어, 패밀리도 나중에 슈퍼 패밀리, 슈퍼 컴보이라고 하죠. 우리나라에서는 슈퍼 컴보이, 어, 그거라고 하죠. 그 십육 비트 게임기 나중에 나오긴 했는데 둘이 성향이 조금 달랐어요. 그 제네시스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지만 색감이 조금 안 좋았고 색감이 좀 강했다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그 슈퍼 닌텐도는 속도는 조금 느렸지만은 색감이 좀 풍부한 그런 조금 차이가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세가로서는 자기의 게임기를 좀 홍보하고 이끌 수 있는 마리오 같은 애가 필요했죠. 그렇기 때문에 알렉스 키드라는 게 있긴 있었어요, 세가에도. 근데 그거는 너무 그 주인공이 되기엔 좀 약했기 때문에 마리오 같은 그 심벌을 하나 만들어야 됐었어요. 그래서 구십사 년도 십이월 크리스마스 시즌을 겨냥하는 그때에 맞춰서 낼 수 있는 게임을 만들게 되죠. 캐릭터를. 그게 소닉이고, 소닉을 아주 뭐라고 해야 되나, 그 신의 한 수를 놓게 돼요. 소닉으로. 왜냐면은 소닉을 번들, 그러니까 껴주는 무료 게임으로 넣어버린 거예요. 엄청난 개발을 했는데도 그거를 번들로 넣다 보니까 아, 사람들은 그 소닉 하나 때문에 제네시스를 사게 되는 말도 안 되는 일이 펼쳐지게 되죠. 그리고 그 소닉은 제네시스의 성능을 충분히 발휘해요. 속도가 더 빠르거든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제네시스 자체가 속도가 더 빠르다고. 색감은 둘째 치더라도. 근데 그 속도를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빠른 고슴도치 캐릭을 선보이게 된 거죠. 그래서 그 소닉으로 미국에서만큼은 어 거의 오 대오, 육 대사 정도로 어 세가가 선전하게 돼요. 다른 데서는 좀 발, 어, 안, 안 좋긴 했지만은 하, 그 성공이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또 망하게 돼요. 왜냐면은 그 성공을 계속 가지고 가려고 많은 삽질을 했거든요. 그 제네시스에 뭐 추가로 이제 씨디를 달게 하든지 씨디 씨디를 다는 옆에 뭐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어, 주변기가 있다든지 아니면 삼십이 비트로 바꿔주는 뭐 주변기가 있다든지 말도 안 되는 그 삽질들을 엄청 많이 했어요. 특히나 세가 새턴이라는 삼십이 비트 게임이 나온다는 걸 아는 상태에서 그런 걸 했으니 참, 여튼 그러기, 그러기, 그런 부분도 있었고, 이제 세가 새턴이 나오면서 이제 그 닌텐도 쪽은 이제 소니와 또 플레이스테이션에 대한 얘기도 있고, 이 두 개가 딱 나와서 이제 또 콘솔 전쟁을 벌이고, 아, 여기서 밀리니까 또 세가가 이제 드림캐스트를 내고, 드림캐스트 때문에 견제하려고 플레이스테이션에 말도 안 되는 이빨을 까기 시작하고, 플레이스테이션이 나오고, 드림캐스트가 망하고, 엑스박스가 나오고, 아, 이런 되게 재밌는 얘기들이 많거든요. 이 게임계, 게임계, 게임 세계에 대한 그런 재밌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저도 시간을 두고 계속 얘기해드리고 싶은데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딱 그 새턴 나오기 전까지 내용인 것 같아요. 북미 시장을 어떻게 장악을 했고, 소닉은 어떻게 나왔으며, 어, 그 정도 같아요. 지금 보니까, 목차를 보니까. 어, 그래서 이거를, 이런 게 있다는 것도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죠, 제가. 잠깐만요. 어, 게임책 하니까 이런 게 또 있네요. 저는 한국 게임의 역사라고 해서 한국 게임에 대한 역사들이 나오죠. 음, 참 별의별 게 다 있죠. 이런 것도 읽어보면은 되게 재밌어요. 그냥 어떻게 보면 역사책 있는 거죠, 역사책. 저한테는. 다른 분들한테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그냥 역사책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역사잖아요, 역사. 음. 그리고 이 마케팅 책이 될 수 있고, 제가 좋아하는 쪽이 마케팅이거든요, 또. 음. 가격이 좀 부담되긴 하지만은 한번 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인 세이카였고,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